중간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IVADL 팀의 팀장 강하림이라고 합니다. 먼저 저희 팀은 원래는 4명으로 시작됐지만 한 명이 나가셔서 지금은 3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각자 뭐 직장인 둘에 대학원생 1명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연구주제 목표는 저희는 좀 개발 쪽에 중점을 두고 식물 이미지에 대한 이제 질병을 판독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식물 중에서도 이제 식물 데이터도 워낙 많다 보니까 식물 중에서도 토마토를 선정해서 토마토 클래스도 선정해서 그거에 대해서 detection을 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구현을 하고 있고요. 모델을 좀 구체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좀 1월부터 쭉 해온 걸 보자면 이제 <clears throat> 좀 더 구체적으로 보자면 1월에는 이제 아이디어를 내고 좀 계속 조사를 주로 많이 했습니다. 조사를 많이 해서 dataset도 많이 찾아보고 이러한 여러 가지 dataset을 확보해 놓고 이제 거기서 좀 더 구체적으로 가고, 저희가 원래는 후반기에는 <clears throat> 로봇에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탑재해서 하고 싶었는데, 로봇을 해본 한 분이 나가셔서 살짝 틀어서 어플리케이션을 좀 더 잘 만들자 이걸로 좀 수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월에는 주로 dataset을 많이 봤는데요. 현재 2월, 3월, 현재는 지금 dataset을 토마토로 선정해서 토마토 질병 세트들과 정상 데이터까지 포함해서 현재 이제 눈에 잘 보이는 질병 8개 클래스를 선정해서 그렇게 8개 클래스에 대해서 labeling을 한 다음에 모델을 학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안에 저희가 정한 클래스는 이 8가지인데요. 데이터가 적은 것들을 좀 기타 질병으로 unhealthy라는 라벨로 이제 묶어서 처리하도록 아이디어를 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저희는 labeling을 주로 하게 되는데 저희는 bounding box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가 선정한 모델은 이제 여러 가지 모델들을 했지만 그래도 어플리케이션이라면 시각적으로 좀 보이는 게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bounding box를 labeling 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cBot이라는 오픈소스 tool을 써서 지금 labeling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거는 이제 클래스 3개에 대해서 50장씩 labeling을 선배님과 은비님이 많이 해주셔서 지금 YOLO 모델의 첫 번째 모델 훈련까지 시켜본 상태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훈련 결과가 나쁘지 않아서 이제 labeling을 좀 더 많이 한다면 더 모델의 성능이 좋아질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좀 프로토타입으로 이런 나중에 어플리케이션은 대충 이런 기능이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간단한 기능을 일단 우선은 input을 이미지라고 생각하고 먼저 만들기 시작했고요. 나중에 추후에는 이제 동영상까지 넣어서 동영상에서 토마토 식물들의 질병을 detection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현재 저희 뭐 50장씩 3개의 클래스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막 엄청난 성능까지 아니지만 생각보다 성능이 잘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정상인 식물의 경우 normal로 잘 나오고, 요 세부 클래스의 세부 질병들, 저 표식 눈에 보이는 좀 눈에 띄는 질병들 같은 경우도 박스가 잘 씌워지고 생각보다 정확도도 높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요런 이제 결과 데이터, bounding box에 대한 dataset이 찾아봤을 때 저희는 없어가지고 직접 현재 만들고 있는 거고요. YOLO 모델도 <clears throat> YOLO 모델에 탑재해서 영상에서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미지까지는 어느 정도 서비스까지 합쳐놨고, 이제 동영상을 추가해서 테스트를 해보고 서비스에도 넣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 가지고 실제 나가가지고 영상을 찍어가지고 한번 얼마나 잘 되나 한번 그것도 볼 예정이고, 이제 모델 아직 labeling이 끝난 건 아니라서 labeling 숫자도 늘려서 모델을 좀 더 <clears throat> 성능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예전에 세워놨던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고요. 뒤쪽 부분에 좀 변화가 있었지만 어느 정도 일정을 잘 맞춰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결과물을 어플리케이션 이 웹 서비스뿐 아니라 좀 모바일로도 옮겼으면 좋겠는데 사실 시간이 걱정이긴 한데 우선은 저희가 목표한 대로 서비스를 잘 만드는 걸 먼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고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